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생명의 호흡을 허락하시고 귀한 자녀들을 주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시편 127편 말씀처럼 자녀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임을 고백합니다. 자녀를 양육하는 기쁨과 책임을 허락하신 주님, 이 시간 부모의 마음으로 드리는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들이 주님의 뜻 안에서 아름답게 성장하게 하소서. 세상의 유혹과 헛된 가치관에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바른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이 시대가 점점 어두워지고 혼란스러워지지만 우리 자녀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빛이 결코 꺼지지 않게 하시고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내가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이 어두운 세상에서 주님의 빛을 발견하고 그 빛을 따라 살아가게 하소서. 지혜로우신 주님, 우리 자녀에게 분별력을 주시고 무엇이 선하고 의로운 길인지 깨닫게 하소서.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게 하옵소서. 어린 사무엘처럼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고백하며 주님의 음성을 분별하고 순종하는 법을 배우게 하소서. 주님, 자녀들의 학업과 미래의 직장 생활을 주님께 맡깁니다. 배움의 과정에서 지식만이 아니라 지혜를 얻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과 은사를 발견하고 개발하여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소서. 잠언 1장 7절의 말씀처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임을 깨닫고 모든 학문과 지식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는 자녀가 되게 하소서. 인간관계 영역에서 지혜롭게 행동하게 하소서. 친구를 선택할 때 분별력을 갖게 하시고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신앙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도록 좋은 만남을 허락하여 주소서. 베드로전서 4장 8절 말씀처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는 가르침을 실천하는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 자녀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손이 늘 함께 하시기를 간구합니다.
몸과 마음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삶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며 넘어지고 낙심할 때마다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회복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사야 40장 31절의 약속처럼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오라는 말씀이 우리 자녀에게 실현되게 하소서. 디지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 끊임없이 쏟아지는 정보와 유혹 속에서 주님의 지혜로 옳고 그름을 분별하게 하소서. 소셜미디어와 인터넷의 영향력이 크나큰 이 시대에 자녀들이 온라인에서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지 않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소서. 시대의 압박과 경쟁 속에서 자신의 가치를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게 하소서. 세상이 성공과 외모와 재물로 사람을 판단할 때도 우리 자녀는 고린도전서 4장 7절 말씀처럼 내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를 기억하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겸손히 살아가게 하소서. 어리석은 길을 가려 할 때마다 성령님께서 친히 막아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잠언 3장의 말씀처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는 약속을 경험하며 살게 하소서. 주님, 지금 신앙적으로 방황하고 있는 자녀들이 있다면 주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소서. 탕자의 비유에서 아버지가 돌아오는 아들을 기다렸듯이 우리도 기다리며 기도하오니 주님의 때에 그들이 돌아오게 하소서. 세상의 헛된 길에서 돌이켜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부모의 눈물 어린 기도를 헛되이 하지 마시고 응답하여 주소서. 중요한 결정의 순간에 있는 자녀들에게 지혜를 주소서. 진로, 배우자 선택, 중요한 인생의 갈림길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믿음으로 결정할 수 있게 하소서. 예레미야 29장 11절의 약속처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는 말씀이 그들의 삶에 실현되게 하소서. 자녀가 아픔과 실패를 경험할 때에도 주님의 위로와 가르침이 있음을 알게 하소서. 로마서 8장 28절 말씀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는 약속을 믿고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발견하는 믿음을 갖게 하소서.
하나님, 부모인 저희에게도 지혜를 주소서. 저희의 말과 행동이 자녀들에게 본이 되게 하옵소서. 나약한 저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자녀를 양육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소서. 자녀를 향한 저희의 기대와 바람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도록 도와주소서. 저희가 자녀를 통해 저희의 꿈을 이루려 하거나 세상적 성공만을 바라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먼저 구하며 자녀를 양육하게 하소서. 자녀와의 관계에서 인내와 이해심을 갖게 하소서. 에베소서 6장 4절 말씀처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는 가르침을 따라 사랑과 경계의 균형을 이루며 양육하게 하소서. 무엇보다 저희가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모습을 통해 자녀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소서. 저희의 삶이 신앙의 진정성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간증이 되게 하소서. 부모가 사랑하는 것보다 더 크신 사랑으로 자녀를 사랑하시는 주님, 부모인 우리가 할 수 없는 것까지도 주님께서 친히 이루어 주시고 자녀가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삶의 여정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으로 세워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오늘 저희가 자녀를 위해 올려드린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길 간구합니다. 저희가 미처 기도하지 못한 부분까지도 성령님께서 친히 깨닫게 하시고 중보해 주시옵소서. 자녀를 향한 저희의 사랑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며 우리 자녀들의 인생을 주님의 손에 온전히 맡깁니다. 그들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주님의 선하신 계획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선한 일을 이루실 것을 믿으며 자녀들의 삶 가운데 역사하실 주님의 놀라운 계획을 기대합니다. 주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그들의 인생 여정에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모든 기도를 우리의 구주이시며 자녀들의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